안녕하세요. 우마무스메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버 이수입니다. 이제 어연 우마무스메가 출시한 지 벌써 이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번주 월요일에 나왔던 첫 번째 픽업이 영 시원치 않아서 패스하시라고 말씀해드린 후라 과연 두 번째로 나오는 우마무스메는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나왔을까 하고 궁금함에 이 영상을 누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나오면서 픽업을 진행하는 미호노 부르봉은 어떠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우마무스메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호노 부르봉의 외모를 보면 갈색 컬이 들어간 긴 머리에 파란 눈을 가지고 있으며 거기에 감정이 없는 듯한 표정을 트레이드 마크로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특징으로는 어딘가 이십일 세기에 착용할 것 같은 사이버틱한 장신구와 고역의 연출로 은근 인기가 많은 캐릭터인데요. 몇몇 분들의 반응을 보면 외모도 성능이다, 내 가슴이 시키는 미호노 부르봉 가차로 당연히 뽑고 가자 하며 은근히 인기가 좋은 우마무스메입니다. 특히 말씀드린 표정에 감정이 없다는 부분은 진짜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닌 약간 기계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 표현이 서툴다는 설정이 있는데요. 이게 또 우리의 사이게임즈의 철저한 고증이 들어간 부분으로 원본 말 자체가 마일에서는 강해도 중거리와 장거리에 대해서는 태생적인 한계로 우승하기 힘든 품종이었으나 트레이너와 같이 끊임없이 훈련 후에 중거리와 장거리에 출주, 시작부터 도주로 치고 나와서 기계 같은 일정한 페이스로 일정한 속도를 끝까지 유지한 후에 마지막 지점에서부터 스퍼트를 시작, 골인 지점까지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고 일 착으로 많은 대회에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 기계 같은 페이스는 미호노 부르봉의 시그니처가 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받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그니처 부분을 성격으로 모사한 것으로 기계 같은 표정 뒤에는 사람들을 대하기 어려울 뿐 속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은 열망이 가득하나 표정 때문에 항상 고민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표정과 성격이 갯모애가 되어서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저격, 심장을 꿰뚫는 데 성공하였고요. 실제로 일본 서버 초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미호노 부르봉의 외모를 보고 많이들 뽑아간 우마무스메입니다. 이 시그니처는 보유기로도 넘어와서 페이스를 일정하게 유지해 무너지지 않고 마지막 부분에서 전방에 있을 경우 종반의 속도가 상승하는 좋아 보이는 효과로 나왔는데요. 와, 그럼 이수님 드디어 대회에서 쓰는 좋은 우마무스메가 나온 거네요? 뽑아도 되는 건가요? 아니요 여러분, 제가 좋다고 안하고 좋아 보이는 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함정이 있습니다. 이 페이스를 유지한다는 게 우리가 레이스를 진행하다 보면 중간에 터지는 흥분 상태, 스태미나 부족, 출발 실수 등등 스킬을 제외한 모든 특이사항이 한 번이라도 터지면 안 된다는 조건이 붙어 있는데요. 특히 미호노 부르봉 같은 경우는 중거리로 나가게 될 예정으로 중간에 스태미나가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중거리 같은 경우는 거리가 길다 보니 출발을 잘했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흥분 상태가 터질 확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한 번이라도 터지면 고유기 자체가 사라지기에 대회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난 뽑고 싶은데 님이 말한 흥분 상태는 운이 나쁘면 터지는 거고 스태미나 부족은 능력치랑 스킬 넉넉하게 챙겨가서 커버할래요. 저는. 저는 뽑고 가겠습니다. 뭐 흥분 상태가 터지는 것도 아군이라고 말씀하신다면 말리지는 않겠지만 스태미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챙긴다고 하시더라도요. 나중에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리겠지만 대회에는 강력한 역병을 터뜨리는 우마무스메가 두 명이 건재하고 있고요. 그 둘이 건재하는 한 당신의 스태미나를 훔치고 흥분 상태를 걸어버릴 수도 있기에 대회에서는 쓰지 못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성능을 우선하는 분들에게는 뽑지 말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미호노 부르봉을 데려가고 싶으시면 일 년만 참으시면 발렌타인 때 옷 한번 갈아입고 나서 어느 대회에서도 사기를 치는 일대장으로 다시 나오니 그때 한번 뽑자고요 우리. 다시 한번 뽑을까 말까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무과금러와 소과금러는 당연히 패스! 과금러라도 패스긴 한데 솔직히 형님들은 끌리시면 뽑으셔도 경기장에서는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에 따로 막지는 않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미호노 부르봉을 뽑을까 말까가 아니라 나는 미호노 부르봉을 뽑았다, 아니면 나는 미호노 부르봉을 뽑을 마음이 없었는데 내 가슴이 마음대로 뽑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 짤막한 육성에 도움이 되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호노 부르봉을 뽑으셨다면 육성을 진행하시기 전에 각성 레벨을 삼 레벨 혹은 오 레벨로 올려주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삼 레벨 각성 스킬인 선수 필승의 경우에는 도조 스킬을 얻기 힘든 지금 경기장에서 점수벌이로 나쁘지 않은 스킬이고요. 중거리부터는 무조건 금회복 스킬 하나를 배우고 가야 경기장에서 안정성이 확보되는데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는 슈퍼크릭 한 자리를 빼고 우리의 선택지를 넓혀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유기에 하자가 있는 상태로 나와서 그렇지 각성 기술들은 나쁘지 않게 나온 편이라 각성 레벨을 꼭 오 레벨 챙겨주고 싶고요. 특히 육성 보너스에 스태미나 이십으로 슈퍼크릭을 한 장 빌려가거나 맨하탄 카페와 스토리에서 주는 보상카드 두 장이면 어렵지 않게 중거리에서 요구하는 최소 스태미나 팔백을 달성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특히 미호노 부르봉 같은 경우에 중간 목표들을 살펴보면 중거리와 장거리 경기에서 삼 위 안으로 안착하기라는 미션이 있어서 중간중간 스피드와 스태미나 두 개의 훈련을 병행하셔야지 끝까지 육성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천해드리는 서포터 조합으로는 스피드 삼에 스태미나 이, 친구 일로 챙겨가시면 좋고요. 이 부분은 가지신 카드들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해야 한다는 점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포터 카드를 투입하신 경우 파워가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부족한 파워는 인자를 전부 파워에 투자하셔서 팔백 이상 챙겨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능도 사백 이상을 찍어주셔야지 스킬 발동 확률에 보정을 주니 중간중간 서포터가 모여있거나 여름학습에서 우정훈련이 안 뜨면 지능에 들어가서 사백 이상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미호노 부르봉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대회에서는 안 좋으나 경기장에서는 나름 초기 일 티어, 그리고 성능은 아쉽지만 확실한 설정에 외모까지 일 티어인 우리 딸 부르봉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유바!
走れ今はまだ終われない、たどり着きたい場所があるから、その先へと進め。涙さえも強く胸に抱きしめ、そこから始まるストーリー、果てしなく続く Winning the song。つかめ今を変えたいなら描いた夢を未来に掲げ、恐れないで挑め。走れ今をまだ終われない、たどり着きたい場所があるから、その先へと進め。涙さえも強く胸に抱きしめ、そこから始まるストーリー、果てしなく続く Winning the song。